헤어진 뒤에도 아직 그 사람의 이름을 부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이십구 살이고 지금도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그 사람의 이름이 떠오릅니다. 같이 있던 시간보다 헤어진 시간이 더 길어졌는데도 참 이상하죠. 이 마음은 시간이 흘러도 줄어들지 않았어요. 오늘은 그 사람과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, 그리고 아직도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야기들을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. 그 사람을 처음 만난 건 회사 근처 조용한 카페에서였어요. 평소엔 잘 가지 않던 골목길에 우연히 들어섰고 그날따라 이상하게 그곳이 나를 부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. 작은 카페, 따뜻한 조명, 그리고 책을 읽고 있던 한 사람, 그 사람이었어요. 우연히 자리가 겹쳐 앉게 되었고 커피를 마시는 동안 눈을 마주치진 않았지만 묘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그 뒤로 우리는 종종 그 카페에서 마주쳤고 어느 날 그 사람이 먼저 말을 걸어왔죠. 혹시 여기 자주 오시나요? 그 단순한 한마디가 우리의 계절을 시작하게 만든 문장이었어요. 함께했던 날들은 참 평범했어요. 주말마다 영화 한 편 보고 비 오는 날엔 커피 한 잔 하면서 창밖을 바라보고 서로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던 그런 날들. 그 사람이 웃으면 나도 웃고 그 사람이 피곤해하면 나도 마음이 무거워졌죠. 같이 길을 걷다가 문득 손을 잡았을 때 마음이 왜 그렇게 따뜻해졌는지 아직도 생생해요. 특별한 날보다 평범한 하루하루가 그 사람과 함께여서 선물이었어요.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시간에도 조금씩 아주 작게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. 바쁜 업무, 쌓이는 피로, 놓치게 되는 약속, 그리고 이해하지 못한 감정들. 그 사람은 말이 점점 줄어들었고 나는 조급해졌어요. 왜 말 안 해? 무슨 생각해? 괜찮아? 이 질문들이 점점 벽이 되어버렸어요. 그날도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. 우산 하나를 같이 쓰고 걸었는데 우산 안의 공기가 너무 낯설게 느껴졌어요. 우리 좀 쉬자. 그 사람의 말은 차가웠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된 말처럼 들렸어요. 나는 붙잡지 않았고 그 사람도 다시 돌아보지 않았죠. 그렇게 우리의 시간은 조용히 끝났어요. 가끔 생각해요. 내가 그때 조금만 더 기다려줬다면, 조금만 덜 조급해했다면, 조금만 더 그 사람을 안아줬다면 달라졌을까요? 이런 후회는 끝이 없고 답도 없다는 걸 알면서도 밤마다 나를 찾아오는 건 그런 생각들이에요. 지금도 가끔 길을 걷다가 그 사람과 닮은 뒷모습을 보면 괜히 발걸음을 늦춰요. 혹시 아닐까 하고요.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그 노래, 서랍 속에 남겨진 영수증, 겨울에 입었던 니트 한 벌, 모든 게 그 사람 같아요. 이제는 그 사람의 연락처도 에스엔에스도 없지만 마음속으로는 매일 안부를 전해요. 오늘도 잘 지내고 있기를, 밥은 꼭 챙겨 먹기를, 잠은 잘 자고 있기를. 나는 아직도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만 그 사람은 이제 내 이름을 부르지 않겠죠. 그래도 괜찮아요. 그 사람을 사랑한 내가 부끄럽지 않으니까요. 지금 이 순간 이 이야기를 들어주는 당신도 혹시 그런 사랑을 해본 적 있나요? 그렇다면 당신도 잘 지내기를, 우리 마음만큼은 괜찮아지기를. 감사합니다. 좋은 꿈 꾸세요.